일단 니달리 특강한다. 일단 니달리 여러분들 특강이에요. 이거 진짜 돈 주고 못 듣는 강의야. 나 이번 시즌 니달리 몇 판 한 줄 알지? 정글은 저 튜브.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.
예크!
일단 니달리는 제발 자기가 피지컬 안 된다, 못한다, 손이 좀 안 좋아, 그럼 건들지 마. 그런데도 건드려보고 싶잖아요. 그런 사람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일단 1렙 때는 Q입니다, 여러분들. 상대 그레이브즈면 쉬워요. 일단 양옆 사이드 와드만 일단 받고, 와드 좀 부탁. 일단 윗진영일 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동선. 블루, 요거, 요거, 요 동선.
강캐드바이어미 님 20개 감사합니다. 더 좋아.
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이거 칼날부리 스킵했다. 그러면 칼날부리까지 먹고 이쪽으로 가는 동선. 그 동선이 가장 베스트 동선입니다. 우리 골 갱키드 바이 아미님 감사합니다. 20개. 맞죠? 커즈 니달리 선 레이스요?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좀 그러니까 jungling이 더 빠르지가 않아가지고 난 처음에 이득 보는 걸 더 선호해서 그냥 보쪼한테 leash 받는 게 제일 빨라요. 그리고 평타 Q, 중간중간에 스킬 섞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평타, 계속 평타, 그 다음에 후거 평타 Q, 평타, 평타, 그 다음에 멀리서 창 던지고 W 이쪽에다가 W 쓴 다음에 평타, 그 다음에 W 후거 평타 Q, W 평타, 창 평타, 살짝 이제 빼면서 안 맞으면서 평타 Q W 평타
수능 대박강님 10개 감사합니다.
평타
더 좋아. 형 저튜브에 수능 응원 영상 왜 안 올려? 조회수 비음 찰질 것 같은데.
평타 딱 여기다 박아주고, 지금 미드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싸워도 됩니다. 방금 미드 주도권이 있는 걸 보고 싸운 거예요. 다음에 먹어주고, 아이고 무빙이 좋았죠? 바이게가. 여기서 집 안 가도 돼. 힐 먹으면서 지금 그레이브즈 빠졌잖아 스펠. 그리고 top 주도권 있죠? top 주도권 이용해서 하면 돼. 그리고 이거 지금 미드 라인 밀어줘 같이. 미드 왜 밀어주냐? 빨리 그레이브즈 이거 동선을 차단시켜야 되거든? 이게 덫을, 여기는 와드 안 쓸게요. 덫을 받고 그레이브즈가 이기 때문에 지금 일로 들어가서 일단 블루 먹는 거 차단하면 됩니다. 이따가 아마 와드 받고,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top에 지금 다이브 동선이 나오잖아? 여기다가 창질 한번 하세요. 여기다가 다이브야. 창질 계속해. 맞았다. 이러면 다이브야. 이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바위게를 먹으러 갑시다. 그레이브즈가 지금 이거 먹었네? 이거 싸워도 되거든 여기서? 뒤에서 오기 때문에 죽을게요 이거. 아, 이거는 내가 그냥 강타를 쓸걸. 강타 아끼려다가 이거는 좀 무리했네. 아니야, 평타 쳐도 안 죽는 피였어. 포션 빨아가지고. 제발. 그리고 칼날부리 먹을 때 멀리서 Q 갈겨주고 W 이쪽에다 설치. 그 다음에 평타 때리고 평타 Q. 다시 W로 거리 벌리면서 안 맞으면서 다시 뒤로 갔다가 W, 그 다음에 E. 멀리서 Q heal 한번 먹어주시고, 그리고 평타 Q 중간중간에 계속 평타 섞으세요. 평타. 그레이브즈가 아래 동선이죠. 계속 싸워도 됩니다. 지금 제가 템이 더 좋기 때문에. 템이 사실 더 좋은 건 아닌데 내가 이겨. 근데 여기 이 컨트롤을 이런 식으로 정글이랑 교전하면서 올려야 돼. 그냥 칼날부리 이미 먹은 시간이니까 그냥 자기 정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바위게 때 싸우면 될 것 같아요. 축도 평타. 그리고 상대랑 싸울 때 있잖아. 어떻게 교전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싸울 때 전투를 일단 그 평타 갈기면서 창을 계속 갈겨. W하고 덧하고. 그리고 나서 상대가 그 창이 뜨면은, 그리고 나서 상대 이제 스킬 보고, 만약에 벽이 없다, 중간에 그레이브즈 같은 건 저기 벽이 없다 그러면 그냥 폴짝 뛰세요. 그 다음에 돌아오는 Q만 피하면 됩니다. 별로 안 어렵죠? 이쪽에 일단 와드를 설치하고, 레벨이 6이네? 피즈 6을 기다려. 여기서 그레이브즈가 봇을 갔는데 와드 이쪽에서 오는 걸 제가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아, 뭐야, 왜 나 때려? 이러면 살았다. 다행이다. 이렇게 다이브 할 때도 멀리서 얘네들이 막 당황해갖고 애들이 잘 이거 못해, 대처를 잘 못한단 말이야. 이것도 같이 먹자. 이런 식으로 멀리서 창하면서 Q 하면서 이렇게 W 같은데 이런 데 있잖아. 딱 피하기 힘든 곳. 이런 데다가 이렇게 박아놓고. 얘네가 안 먹네? 나 주네? 고맙다. 얘네 포탑 이거 먹는 걸 모르네, 개념을. 고마워. 그냥 바위게까지 먹고 갈게요. 그 다음에 이거 먹을 때도 앞에다가 W 하나 갈겨놓고 평타, 평 Q. 또 다시 W, 평타, 뒤로 와서 E. 그러니까 니달리가 그냥 손만 주면 사기야, 그냥. 자기가 손 진짜 만약에 그리고 정글 진짜 정통으로 하고 싶으면 니달리하고 리신은 꼭 해야 돼. 아야, 하세요 이거. 얘네는 꼭 다뤄야 돼. 여기에서 템을 암흑의 인장을 사는 게 좋습니다. 예언자의 렌즈로. 유리할 때 예언자의 렌즈 바꾸는 거 내가 말했지? 예언자의 렌즈로 바꿔주고 대왕에다가 갈기고 또 이제 들어가면 돼. 근데 이제 6렙 때 한 번에 내가 그분한테 녹는 것만 좀 조심하면 되거든? 그것만 조심하면. 그 피즈가 궁이 있네요. 뒤에 근데 말자가 있기 때문에.
저푸커님 500개 감사합니다. 더 좋아.
아, 우리 뿌커 형.
라데사 시즌 8 채 축하함. 가방 받으면 인증방송 가자. 시즌 9도 채 가자.
아, 우리 뿌커 형이. 알았습니다 형님. 너무, 우리 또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형. top이 안 보이네. 지금 top이 안 보여서 이렐한테 내가 지금 풀 콤보 맞으면 죽거든? 그리고 지금 아트록스가 이렇게 궁이 있을 때 또 다이브 치면 돼. 근데 여기가 좀 조심해야 돼. 아트 죽고 나서 어그로 좀 빠져야 됩니다. 지금 창문 더 갈겨. 맞았어. 이러면 또 다이브야. W 이런 데 길목에다가 갈겨놔. 지우기 애매해. 또 이따 또 갈겨. 또 맞았어. 또 다이브야. 궁 써. 또 맞았어. 또 맞았어. 잡았어. 그러니까 창을 방금 각을 있잖아. 약간 살짝 애매한 그 길목 정도에다 갈기면 거의 맞아요. 돌아가서 지금 뒤에 그레이브즈 있는 거 생각해야 됩니다. 그레이브즈가 안 보이네? 그리고 방금 같은 경우 이렇게 슈퍼 점프가 되면 그 거리가 어느 정도 느낌이 생기거든? 그럼 걷다가 슈퍼 점프 하면 돼. 그 어느 정도 딱 그 거리 그게 딱 느낌이 오는데 그거가 여기는 안 오네? 창도 이렇게 딱 그 루트가 있어요. 딱 잘 맞는 루트가. 이런 것도 내가 알려줄게. 어디다 갈겨야 되는지. 나 핑크 와드 이런 데다 옮겨 심어. 왜 이 그레이브즈 때문에. 창도 또 맞았어. 길목에다 갈겨. 나 먼저 때리면 안 돼. 다가 다시 블루 쪽으로 가겠습니다. 나 잘해?
그 다음에 지금은 jungling 할게요. 딱히 그렇게 갈 라인이 없기 때문에 피즈 궁도 없고 지금 딱 jungling 하고 여기 윗정글 딱 쓸고 이제 아래 정글 저기 세 캠프 먹으면 돼. 내 블루는 제가 먹을 것 같고. 근데 이게 이렐리아 입장에서는 좀 답이 없긴 해. 이게 진짜 이렇게 다이브 칠 때 여기서 창각이 좀 맞추기가 쉬워요. 그 각 조금만 여러분들 좀 방금 내가 한 것처럼 그 느낌으로 가면은 됩니다. 이거는 내가 닌탑을 신어야 돼. 이게 왜 신어야 되냐. 그레이브즈한테 한 콤보로만 안 녹으면은 내가 정글 주도권 계속 잡을 수 있거든. 말자한테 궁 맞는 것 때문에 헤르메스하고 그런 멍청한 짓 하지 마세요. 일단 정글 주도권 잡는 게 게임 이기기 제일 쉽습니다. 닌탑 가갖고 그냥 그레이브즈 1대1 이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. 정글 두 개씩 먹는 거는 끌어내갖고 하면 되지. 아, 이것도 설명해줘야 되는구나. 지금 말자 그냥 궁극기 하나만 조심하면 돼. 그거 CC기하고 벨코즈 CC기하고 그거 두 개만 조심하면 돼. 그레이브즈 아래쪽이죠? 이런 거 지금 봐봐. 그레이브즈 오잖아? 이런 거 11 이런 것만 빼주고 다시 뺍시다. 얘들 다 여기 아래쪽으로 집결했어 지금. 이럴 땐 집 간 다음에 전령 쪽으로 그냥 시야 돌리는 게 좋아. 지금 여기서 나 애들 니달리가 다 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거든? 이럴 때 바로 top으로 시선 돌려가지고 바로 top 쪽으로 하면 돼요 지금.
학살 중입니다.
이럴 때 전령으로 그냥 돌리는 게 맞아. 여기 있을 게 아니라 빨리 집 간 다음에. 사실 근데 지금 지방 가고 이렇게 돌아서 가는 게 더 동선 빠른데 템 살 게 없어서. 그레이브즈가 여기 있는데 아마도 돌아갈 것 같긴 하거든?
먹잇감을 찾았어.
먹어주고. 핑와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데다 박는 거예요. 이런 거. 내가 매복했을 때 이렇게 이런 데다가 지금 시야 밝히고 여기에 와드고 이러면 이게 네가 역으로 설계당할 수 있어서 핑와를 많이 갖고 다니는 이유 중 하나가 이거야.
그부가 지금 올 것 같긴 한데 그부 위치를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래로 갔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길목에다가
전장의 지배자.
방금도 살짝 여기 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살짝 이쪽으로 했죠? 되게 애매하게 피하기 애매한 각? 딱 저기야. 딱 저 위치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거의 다 맞아요. 그런 식으로. 이런 협곡에서 창 던질 때 팁이. 그리고 여러분들 그 도약하고 나서 이게 Q가 있잖아. 그 뭐냐, 숨통 끊기는 대상의 잃은 체력 1%당 1.25%의 추가 피해를 입히는 거라. 이 Q가 사실 점프를 한, 봐봐. 가장 질이 센 거는 점프한 다음에 평 EQ야. 이게 풀 콤보인데 그거 콤보가 좀 때리기가 힘든 그 상태가 있단 말이야? 그런 상황이? 일단 이거 한타부터 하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내가 잘못했다. 아, 이건 방금은 여기서 또 미니언으로 이용해가지고 빨리빨리 더 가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되게 고난이도 스킬이야. 알려줄게요. 그러니까 미니언들 이렇게 있을 때 난 더 그러니까 내가 얘네를 추노하고 있는 상황 있잖아? 이럴 때 꿀팁 알려줄게. 꿀팁 어떻게 하는 거냐면 봐봐. W를 쓴 다음에 Q 하면은 이게 W가 2초로 다시 1점 몇 초로 줄어요. 미니언을 이렇게 잡아버리면 W 이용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서 중간중간에 미니언으로 스킬 이렇게 넣고 살짝 동선 줄일 수가 있어. 살짝.
포탑을
살짝 동선을 줄일 수가 있단 말이야. 그걸로 추노할 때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. 여기서 방금 내가 삑사리가 났네.
본능이 말을 인도하지.
어쨌든 이런 끝났네요. 창 던지면은 초기화가, 그러니까 그게, 아, 이게 존나 이게 그 느낌적인 느낌이라 이게 설명하기 좀 힘든데, 어쨌든 그런 식으로 동선 줄여서 추노하는 방법이 또 있어. 후거폼에서 WR 빠르게 하면은, 그러니까 그게 WR이 빠르게 하면 가진다는 게, 그게 말로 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인데, 미니언 잡아서 맞아요. W 두 번 써서 따라가는 건데, 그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면 체감이 올 거야. 어제는 이거 한번 이용해 보시라고요.